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지수입니다. 일요일 밤낚시 계획하셨던 분들은 우비 챙기셔야겠습니다. 일요일 밤부터 월요일 새벽까지 경기 동부와 강원도, 경북 북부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그 밖에 수도권과 충북, 경북 남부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비의 양이 많지 않아서 낚시에 큰 영향을 주진 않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바다낚시지수 보겠습니다. 지도 보면 보통에서 좋음 지수를 띠고 있어 오랜만에 환한 미소가 지어집니다. 그럼 자세한 해역별 지수 알아보겠습니다. 보통에서 좋음 지수가 예상되는 서해안은 어떤 포인트로 나가도 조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바람이 강한 영등철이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남해안도 모든 포인트에서 보통 지수를 보여 긍정적입니다. 남해안에서 많이 잡히는 우럭은 피로회복과 뼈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요. 바이러스 때문에 면역력이 필수인 요즘 우럭 낚으러 남해안으로 떠나보시죠. 동해안은 울산의 바다낚시지수가 특히 좋습니다. 울산을 포인트로 잡고 손맛 느끼러 나가보셔도 좋겠고요. 요즘 동해안에서는 자연산 도다리가 호조왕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주입니다. 제주는 겨울 낚시의 성지기도 한데요. 그 명성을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바람과 파고가 좋아 출조 나가기 적절하겠습니다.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